예, 안녕하세요. 맥가이버 아재입니다. 예, 여기는 속초 중앙동 중앙시장 건너편, 예, 수산시장 건너편에 있는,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올리비아 로렌 속초점 옆에 보시면은 지하에 원투쓰리 콜라텍이 있습니다. 예, 내가 과거에 시설을 해준 집인데 속초에 사정 지인을 보러 왔다가, 예, 여기 이제 촬영을 합니다. 한번 들어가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오시면은 엘리베이터 타고 지하 일 층을 누르시면 바로 콜라텍 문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예, 원투쓰리 콜라텍 영업 중이라고 써 있지요. 음악 소리가 들리네요. 예, 예, 여긴 카운터 겸 음향실입니다. 예, 음향도 이렇게 세팅을 해드렸고, 예, 예, 여기는 이제 커피숍 겸 매점입니다. 예, 매점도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예, 이제 여기 보관함 만들고, 이쪽으로 가면은 후문이 나오네요. 후문 나오고, 예, 여기 이렇게 탈의실도 있고, 예, 남녀 화장실, 예, 이렇게 좌측으로는 남자 화장실, 우측으로는 여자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표시가. 예, 여기는 후문 주차장 쪽입니다. 예, 후문에 가면은 주차 한 열 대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홀로 들어가 갖고 촬영을 계속 하겠습니다. 예, 아직 이른 시간이라서 손님은 아직 안 들어오지요. 예, 여기가 네, 속초의 명소 원투쓰리 콜라텍에서 촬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속초에 한번 들리시면 꼭 찾아주십시오. 예, 속초 중앙시장 건너편, 수산시장 건너편에 있는 원투쓰리 콜라텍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맥가이버 아재였습니다.